육 년간 삼백 개의 앱을 만들어서 퇴사한 프로그래밍 좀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부가적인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 오 년 동안 개인 앱 백오십 개, 육 년 동안 삼백 개를 만들어서 기존에 다니고 있던 연봉의 몇 배를 벌고 있습니다. 직장인의 시간은 제한적인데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대학 시절 앱을 만들고 출시한 기억이 있긴 했지만 정말 사소하거나 보잘것없는 앱이었고 당시만 해도 개발 실력이 형편없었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막연하고 어려운 느낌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앱 개발에 대한 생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광고를 하더라도 한 달에 천 원은 벌리려나? 그것도 인터넷에서 보니 안 된다 하던데 괜한 고생은 하지 말자. 광고 나오고 하면 사람들이 내가 만든 앱을 싫어할 거야. 이후 취직하고 열심히 일함에도 불구하고 삶은 크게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여전히 낮은 월급을 받고 주말이나 평일 퇴근 후에는 실력을 쌓기 위한 개발 공부를 했으며 거의 매일 야근에 주말만 기다리는 일상의 반복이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칠 년 우연히 참여하게 된 앱 개발 세미나에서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월급은 삼백만 원이 채 되지 않았는데 개인 앱 개발로 하루에 백만 원 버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해 정말 놀랐습니다. 늘 똑같은 일상을 살며 매일 오르는 집값을 볼 때마다 이번 생은 나도 답이 없는 건가? 라고 푸념을 늘어놓기 바빴는데 세미나를 듣고 난 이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어쩌면 막연하지만 먼저 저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나도 열심히 하면 저렇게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한 줄기 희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한 서비스에 모든 것을 걸고 육 개월, 때로는 일 년 가까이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시장은 제가 만든 서비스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죠. 이 실패를 겪고 나서야 저는 뼈아픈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기획력이 뛰어나지 않다. 이 자기 객관화의 순간은 제 접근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실패를 교훈 삼아 전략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최대한 작은 프로젝트부터 시작하기로 했죠. 다양한 아이디어를 시도하면서 각 앱당 하루 일 달러만 벌자는 소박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단 일 달러만 벌어보자고 마음먹으니 개발에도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핵심 기능만 빠르게 만들어 출시하고 디자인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앱을 만들다 보니 어느새 열 개, 이십 개 앱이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두 개의 앱이 하루에 일 달러, 오 달러씩 벌기 시작한 겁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사람들이 이런 앱에 관심 있고 좋아하는구나. 요약하면 아래와 같은 전략을 취했습니다. 최대한 작은 프로젝트로 시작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시도하면서 앱당 하루 일 달러만 벌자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핵심 기능만 만들어 빠르게 출시했고 디자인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백오십 개의 앱을 만들게 되었고 이는 안정적인 패시브 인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반복했을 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앱 개발로 수익을 창출하면서도 회사 일을 병행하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회사 다니면서 퇴근 후 밥 먹고 조금 쉬다가 거의 매일 새벽 한두 시까지 개인 앱을 개발하고 아침에 또 출근하고 주말이 되면 하루 여덟 시간 이상 개인 앱 개발에 매진하다 보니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니 육체적으로 힘듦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피로함이 늘 따라다녀서 하루 커피 네 잔을 마시며 하루를 버티는 느낌이었고 불면증도 생겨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조금 내려두고 새벽 한두 시까지 하던 작업을 밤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로 줄이고 주말에는 네 시간 정도 작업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슬럼프는 여기서 찾아왔습니다. 꾸준히 수익이 우하향했던 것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해졌습니다. 열심히 해도 잘 안되나 보다. 다시 시간을 많이 갈아 넣어야 하나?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로 차있음에도 불구하고 앱을 만드는 것을 계속하다 보니 점점 앱 개발로 얻는 수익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앱 수익이 월급의 두 배 이상을 수개월 이상 유지되었고 결국 퇴사 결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래밍 좀비님의 사례를 보고 배운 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효율적인 개발 과정. Server driven 유아이 기술을 통해 데이터만 있으면 앱에서 유아이를 자동으로 그려줘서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앱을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디자인에 신경 쓰지 않고 개발했고 이는 빠르게 아이디어 iteration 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합했습니다. 두 번째, 수익화와 마케팅의 균형. 프로그래밍 좀비님은 본인의 성공의 육십 퍼센트가 마케팅 덕이라고 했는데요. 광고를 태운 뒤 사용자들의 반응을 보고 판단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마케팅을 막연히 두려워했지만 능숙해진 뒤로는 마케팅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지속적인 성장과 도전. 오 년 정도는 회사를 다니면서 개발을 병행했는데 주변 개발자들은 몸값을 올리기 위해 알고리즘 공부와 기술 스택 학습 등의 노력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은 작은 돈을 벌기 위해 실력 쌓기나 이직 준비를 제쳐두는 게 맞는지 계속 의심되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걸 하고 있는 게 나중에 정말 후회하는 짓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지속적으로 확신을 가진 것이 성공의 열쇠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인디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